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. 아이고. 자, 채팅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음... 오케이, 오케이. 육십육 자 했어. 음, 하나가 안 뜨네. 자, 아, 오케이. 완벽하고요. 자, 아, 인벤토리 이거 열쇠를 까고 싶은데 열쇠가 안 나오네. 명예를 많이 못 받았나, 내가? 오늘은 명예를 좀 받아서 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가 이렇게 또 나왔어? 씨알데 없는 게 나오고 있죠? 그러고 보니까 문도 바뀐 다음에 문도 한 번도 안 했네? 아, 신기 신기. 뭐야? 보름달 캡슐. 오, 십 퍼센트 알피 요번에 충전 한번 해야겠구나. 어, 아이고, 알피 한번 충전해야겠네. 언제부터 언제까지야? 이십칠 일까지면은 뭐 충분하네. 살아있네. 구글 기프트로는 안 되지 않나? 거의 모든 결제가 구글 기프트로 이루어지는데 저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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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송편주머니? 아, 아, 이거 그거구나. 아, 프레스티지 포인트 갖고 싶긴 한데 필요하긴 하거든요. 프레스티지 포인트가. 결제하는 데는 얼마나 들지? 구글 기프트로 안 되지 않나? 그렇네요. 구글 기프트가 안 되네.
여튼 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최고가 되겠어.
아, 내가 최고가 될 거야. 호행. <laughs> 호행. 오공이냐 탈론이냐 그것이 문제인데, 사실 이 조합에서는 오공이 훨씬 낫거든요. 왜냐면 베이가가 멈춰주는 것도, 베이가 기절도 광범위하잖아요. 또 오공 궁까지 합치면은 거의 베이가가 만약에 기절을 중앙에다 썼다. 근데 제가 분신을 깔고서 궁을 쓰잖아요? 그럼 거의 한 줄이 전멸하는 거거든요? 맵에 한 줄이? 그래갖고 오공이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약간 하고 있습니다. 감전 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공은 감전이죠? 정복자 아니면 감전이라고 생각합니다. 트위치 오신 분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환영하네.
존시나
피의 대가가 치러진 물건이지.
방관으로 갈 거고요. 그냥 순간 폭딜에 짧은 쿨타임 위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우리 지금 카시가 지속딜이 정말 좋거든요. 그래서 어차피 남은 짤짤이들은 카시가 잡아줄 거고, 순간 폭딜로 애들 피만 좀 까주고 진영 좀 어지럽히고 그 정도만 목표로 잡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래, 깔아봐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, 공 들어갈 때 샤코랑 나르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 샤코 여기 있지 않아? 그래. 샤코가 샤코 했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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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베이가 Q를, 아니, 좀 이상하게 쓰는데, 이를? 써는 베이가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인데? 안 돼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! 감전, 감전 딱 터치고 빠질라 했는데. 감전 잘 터트렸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항상 최고를 고대의 유물일세. 아, 아직 멀쩡하다고.
뭐, 결국엔 잡아주긴 잡아줬는데, 아까 그 상황에서 잡아줬으면 더 좋았겠죠? 예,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 앞에 있을 건데. 저는 수확, 수확을 지금 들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수확에는 욕심을 안 부려도 되거든요? 그래서 딸피를 향해서 무리하게 가지 않을 생각입니다. 이제 저쪽에서 반격을 할 거예요. 우리가 베이가가 없으니까 상대팀 입장에서는 한 두 명 없는 거랑 비슷하게 느낄 거거든요? 베이가가 수확이라 좀 욕심이 있어요. 아, 베이가 이상하게 써. 이 쓰는 게 좀 이상해. 왜 그래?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고 쳐주면 안 될까? 자꾸 그럼 나 힘들어, 얘들아. 진짜로. 나 힘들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괜히 날라갔어. 그냥 올걸. 무리해봤는데. 아, 쌈.